예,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성지 순례 가운데 있어서 이처럼 영상으로 금요 기도의 말씀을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 제목은 말씀 본문은 로마서 15장 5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 봉독드리겠습니다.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아멘. 이번에 지금 오늘이 성지순례 지금 4일차 가운데 있습니다. 이틀 동안 요르단 암만 지역을 탐방하고 오늘 이스라엘로 넘어왔는데 귀한 시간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번 성지 탐방 가운데 참 좋은 배움이 있었습니다. 너무나 많은 것들이 놀랍고 유익이 되었지만 특별히 이 요르단 지역에 많이 볼 수 있는 낙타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낙타를 가만 보니까 낙타라는 동물은 참 신기하고 놀랍지요. 설명을 들었는데 낙타는 270kg의 무게를 지고 이동할 수 있는 유일한 동물이라고 합니다. 말의 4배의 무게를 감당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루에 약 45km에서 최대 50km 정도까지 이동할 수 있는 사막, 뜨거운 사막에서 약 45에서 50km 정도를 이동할 수 있는 유일한 동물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낙타가 이렇게 긴 거리를 그 많은 무게를 짊어지고 갈 수 있는 것은 처음부터 기냥된 것이 아니라 어떤 특별한 훈련을 거쳐서 이루어진 결과물이라는 것이죠. 전 처음 알았어요. 지나가면서 가이드를 맡으신 분이 낙타를 향하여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앞발을 먼저 묶는다는 거죠. 낙타의 두 앞발을 줄로 묶어서 걷는데 굉장히 불편하죠. 그런 훈련의 기간을 일정 시간 지나게 되면 앞발처럼 똑같이 뒷발도 줄로 묶어서 걸을 때 굉장히 불편하도록 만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과정이 지나면 이제는 앞발과 뒷발을 묶는 과정을 또 훈련을 거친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하는가? 이 낙타가 사람처럼 낙타도 성격이 다양하고 또 낙타의 기질도 다 다른데, 중요한 것은 낙타는 여러분들이 영화나 아니면 사막에 관련된 어떤 영상물을 볼 때 보면 낙타들이 이렇게 쫙 일렬로 줄을 서서 이동하는 것을 보실 수 있죠. 그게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일종의 훈련을 통해 만들어진 것이라는 것이죠. 그 이유는 뭐냐?
보폭을 일정하게 걷는 연습을 시키는 것이랍니다. 보폭. 그러니까 낙타가 그 앞발과 뒷발의 그 걷는 속도나 그 간격을 일정하게 맞추기 위한 훈련이 바로 줄을 묶어서 앞발, 뒷발, 그리고 앞발과 뒷발을 묶어서 움직이는 그런 과정을 거친다는 것이죠. 이것을 통해서 그 사막의 뜨거운 기후 속에서도 하루에 45km에서 50km까지도 무거운 짐을 지고 걸을 수 있는 그러한 훈련을 통해 얻어진 결과라는 거예요. 저는 이 설명을 들으면서 참 너무 신기하고 낙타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건 아니지만 이런 실제적인 이야기를 들으면서 많은 것을 깨달았죠. 가이드께서 그런 설명을 하세요. 천천히 가는 것이 오래 가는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천천히 가는 것이 오래 가는 것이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라는 말씀을 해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낙타에 훈련하는 그런 모습이 함께 떠올랐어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각 사람 한 사람 다 다른 기질과 다른 속도를 갖고 있는 우리들을 하나님 시간, 하나님의 일에 일하심에 동일한 보폭으로 예수님을 본받게 해서 서로 결국에는 뜻이 같게 하여 주신다라는 사실이죠. 저는 이것이 굉장히 참 저에게 굉장히 적용되는 말씀이고 은혜 받은 말씀이지. 이어서 오늘 이 금요기도에 여러분과 함께 이 말씀을 같이 나눠보고자 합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의 사역도 저마다 기질이 다르고 추진력도 다르고 배경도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지요. 그러나 오늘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이 하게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이 인내고, 또 그 인내를 통해 하나님께서 그저 무조건 참고 기다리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위로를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같은 하나님이시지만 우리에게 힘든 고된 훈련의 과정, 때로는 고통의 시간을 보내게 하시지만 결국 그를 통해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일에 뜻을 갖게 만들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사실이 저는 이번 요르단 투어를 통해 굉장히 자극받고 마음에 되새겨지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이 로마서 15장 5절의 이 말씀처럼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바로 이러한 자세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정말 인내, 또 그 고통, 때로는 정말 가기 싫은 그러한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잖아요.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그러나 그런 걸 통해서 인내하고 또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다시 한번 되새긴다면, 아, 우리가 서로 보폭을 같이 해서 하나님 나라 일에 뜻을 같이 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만지시고 역사하고 계시다는 사실에 저는 깊은 감명이 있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같이 마음에 묵상하면서 여러분들 삶의 처지와 환경 서로 우리가 다를지라도 결국에는 우리의 속도를 같이 해서 뜻을 같게 만들어서 쓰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이, 감격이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성지 투어 가운데 이렇게 짬을 내서 지금 호텔 로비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좀 어수선하고 준비 많이 못한 모습이지만 그래도 은혜 받은 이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이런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부여잡고 함께 기도하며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다루시는 그 모든 손길들을 다시 한번 깊이 감사하고 깨닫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마무리 기도하고 여러분 이 영상 마치면 여러분 있는 처소에서 각자 기도하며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그 은혜에 또 놀라운 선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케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때로 우리가 주님의 그 부르심 또 주님이 맡겨주신 사명에 있어서 너무나 힘들고 어렵고 지칠 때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해 전해주는 이 깊은 말씀을 마음에 새기기를 원합니다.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우리로 그리스도 예수와 뜻이 같게 하여 주신다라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기질도 다르고 서로 모양도 다르고 환경 처지 다 다르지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한 마음으로 주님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으로 빚어주셔서 하나님 영광 받으신다는 사실에 우리의 놀라운 소망이 생기고 기쁨이 넘쳐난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목양교회 모든 권속들과 또 모든 동역자, 우리 성도님들 위에도 이러한 마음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 부여잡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발걸음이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믿음으로 온전히 드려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제가 또 영상 장비가 없어서 이렇게 휴대폰으로 촬영을 해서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이제 곧 제가 다음 주 화요일 날 이제 다시 캄보디아로 돌아가면 다시 일상으로 복귀해서 또 주님 주신 사역을 감당할 때 여러분에게 오늘 드린 이 말씀처럼 저에게도 이 귀한 말씀이 그대로 적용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귀한 말씀 마음에 새기고 오늘 계속 지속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복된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